린가드가 이거야? FUTTIES 오월 선수? 팔십이 등급, 팔십삼 등급. 그러니까 할만한데? 생각보다? 이거 만들 수 있는데 이거? 어, 뚝딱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약발 사에다가 씨에이엠 속가 개좋고. 뭐야, 린가드가 스탯이 왜 이렇게 준수해? 이러면 진짜 황가드 아님? 아, 씨엠으로 바꿔서 쓰면 되겠네. 그러네. 마운트 빼고 린가드 씨엠으로 바꿔서 쓰면 되겠네. 그러네. 공미 마운트네 지금 나 자리에. 그러니까 린가드 딱 넣으면 완성이다. 팔십삼짜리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고버롤 카드를 저번에 좀 많이 뽑아놔가지고 어, 충분히 될 겁니다 아마. 어차피 이거 한 달 있으면 끝나 게임. 어차피 다음 달에 피파 이십이 해야 돼요 여러분. 뭐 아까울 것도 없어. 부영도 이제 보내드릴까? <laughs> 부영을 여기서 보내드려야 되나? 린가드로 보내드리면은 부영도 좀 이렇게 어, 만족스럽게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알차게 잘 쓰긴 했죠 그래도. 어. 아주 가성비로 알차게. 부영 잘가, 고마웠어. <laughs> 형 덕분에 얼티밋 즐겁게 했어요 형. <laughs> 린가드로 만나요. <laughs> 부영 잘가. 네, 가세요. 미련은 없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선수 한 명 넣어서. 오! 그래! 황가드를 넣어서 황가드를 만든다. 야, 어때? 그림도 완벽해. 린가드 넣고 린가드 먹기. 미쳤다. 황가드 먹으러 갑니다. 그냥 골드 린가드가 오버롤 구십오짜리 린가드가 된다고? 무친. FUTTIES 오월의 인기 선수 완료! 제시 린가드. 호! 야, 늠름합니다. 속도 구십육, 드리블 구십칠, 슈팅 구십육, 패스 구십오, 피지컬 팔십구. 스탯 개사기인데? 뭐 이렇게 뽑혔어 린가드가? 어, 리얼 육각형임 진짜. 자, 린가드 만들었습니다. 스쿼드에 박으러 가야겠죠? 네, 마운트 대신. <laughs> 맨날 노는 것처럼 보여. 때가 되면 뭔가를 보여준다고. <laughs> 야, 든든합니다. 제시 린가드. 아, 맞아. 씨엠으로 일단 바꿔야 되지. 소모품 바로 먹여주고. 자, 이렇게 일단 해놓은 다음에요. 이따가 경기 들어가면 커스텀 전술이라고 또 인게임 내에서 포메이션을 바꿀 수가 있는데 거기서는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오른쪽은 뭐 어쩔 수 없어. 근데 저 정도는 괜찮다 그랬어요. 얼티밋 고수분들이 한 줄 정도는 빨간 거 떠도 된대. 피지컬 올려주고 슈팅 올려주는 스나이퍼 바로 있습니다. 야, 멋지다잉. 응? 이걸로 근데 푸챔에서 나 몇 승이나 할 수 있을까? 린가드 데뷔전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하, 어, 린가드, 린가드 드리블 개지려. 아, 까비, 까비, 까비. 패스가, 아씨. 린가드로 골 넣고 저거 하나 해야 되는데. 피리 한번 불어야 되는데. 어? 아! 따! 까비! 야, 린가드 아깝다. 체감 괜찮은데? 그 난이도에 비해서 되게 혜자다, 카드가? 와! <laughs> 아, 까비! 이야! 제시 린가드! 호호호호호호호! 야, 제대로 뽑았다고! 아이고, 방금 누가 봐도 패스각이었는데 유튜브 각 보고 패스 안 하죠? <laughs> 아, 원래 내 성격이었으면 진짜 바로 패스했는데 한 명만 더 뚫어보고 싶었달까. 아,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아, 드리블 나름 침착하게 잘했는데. 하여간 린가드 데뷔는 성공적이었습니다. 린가드 괜찮네요. 구십오짜리. 뭐 또 린가드 하면은 워낙 또 상징적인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하나 쟁여두는 것도 좋지.